와, 드디어 마지막이야. 3차전.
자, 마지막 3탄.
3차!
3탄. 네.
이게 바로 뽑기의 원조잖아.
그렇죠. 인형 뽑기로 승부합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가위바위보 가보자고.
자, 마지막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네.
당연히 후공입니다.
그러면 후공입니다. 저희가 자, 네네네. 5,000원씩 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누가 누가 더 많이 뽑나?
내가요?
근데 이게 와리로 막 신화 올려, 올릴 수 있는 거야.
그렇지.
자, 모든 기술을 다 동원할 겁니다,
네.
아,
저희는.
뽑기의 총 기술 총출동.
아니야, 우리, 우리는 조금 마음 편해. 왜냐면 2대 1이지.
그렇지. 아니지. 1대 0이지.
왜?
예, 1대, 1대 빵이죠.
무승부니까 아까. 어, 1대 빵.
아,
무승부니까.
아까 무승부했으니까.
무승부니까? 아, 그래?
어.
어, 조금 마음은 편안한데?
자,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인형이 진짜 많아.
바로 시작.
여기는 시간이 좀 짧게 돼 있어서
저 시간을 네, 봐줘야 돼. 자, 퐁퐁프림 공격 들어갔습니다.
오, 뭐야, 뭐야.
오, 아,
저는, 아니, 저는 주로 우측에 있는, 벽 쪽에 붙어 있는 애들을 주로 공격, 공략해요.
또 인형 뽑기 하면 카스장님 아니야?
아,
오,
노, 노렸던.
오늘 오빠 평소보다 텐션이 매우 높아.
그렇지. 이겨야 되니까.
아이의 반란이야?
오,
와, 뭐야, 뭐야. 우와! 구호 갑니까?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점점 구호도 딱딱 맞는데?
자, 다음번에 오실 땐 저희가 더 맞춰놓고 있겠습니다.
오, 야, 이거 선공이신데 너무 잘 뽑으셨다.
아,
벌써 하나를 뽑으셨어.
그렇지. 섬, 섬세한 집게 컨트롤. 자, 갑니다. 아,
아, 놓는 범인가 보다.
아, 놓아버린다.
놓는 범이면 곤란한데.
귀여운 키티. 과연.
자, 노란색 키티.
하나요?
어, 자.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오, 2단계.
일단은 한 마리.
일단 하나.
네, 퐁퐁 프린 성공.
뻥.
자, 그러면,
자, 양님의
자, 이제 양리 가보겠습니다. 출발.
나는 아 그래?
바로 해야 돼.
시간이 가고 있어?
네, 시간이 금방 가요.
시간이 바로 가.
난 여고 키티 정석대로.
그렇지. 4, 3, 2, 1.
아, 아 빠졌다.
아,
안 빠졌다.
다시, 어, 일단 조금 터치. 어, 터치가 안 되네.
이거 two touch가 안 돼요.
아
리터치.
리터치?
어, 살짝 밀어.
굴릴까?
어, 밀어서, 아, 시간, 5, 4, 3, 2, 자, 당황했죠.
아 굴리기 안 되나 봐. 시간이 짧아. 집게가 안 돌아가. 집게가 안 돌아가. 집게가 안 돌아가.
자,
이렇게 뽑을 수도 있어요.
이게 된다고요?
자, 좋아. 아주 완벽한 top이야.
어, top이 정말 좋아졌어.
탑이야?
어,
이 사이로 집게가 들어가야 되거든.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살짝, 그렇지.
오, 왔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어,
자세 컨트롤.
됐나? 지금이야.
살짝 들어서, 아,
아, 된다.
너무 아쉬운데.
계속 얘만 노릴까?
좋은 방법이야.
하나만 노리자. 머리는 안 될 것 같지?
몸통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자, 여기야.
그렇지. 잘 잡았고, 잘 놨고.
가자. 아, 잘 잡고 잘 놓아.
아,
여기서부터 놓는 구간이야?
이게 놨다가 다시 잡는 것 같은데.
시간이 없어.
머리, 머리를 노려.
어.
몸통 말고 머리를.
머리, 이번엔?
4, 3, 2, 1, 땡.
집게가 안 돌아가. 두 개째? 아, 와, 뭐야?
어.
어, 나 한 번 남았어.
아, 빨리.
색거리로 끝낼 수 있었는데.
역전.
하나만 노려. 요 정도? 가자.
자, 돌리고 뒤집고, 돌리고.
아, 실패.
자, 실패.
제가 이거를 보면 좀 그렇죠?
<laughs> 아, 뽑으셔도 됩니다.
승부의 세계 굉장한 거예요.
네.
그래도 여기서 여기까지 왔어.
어, 많이 갔어. 자, 그러면 이제
일단 저도 이거를 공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키티. 키티 갑니다.
공기를 뽑기 없죠.
아.
자주 공기를 뽑기는.
어, 얘를 얘를 갖고 올까요?
어, 뚜껑이가. 아,
살짝 와리가 들어갔어요.
끌어당김인가요?
오.
아, 좋다.
자, 이제 고급 기술이 들어갑니다.
와, 아, 끌다.
아, 와리에 어, 끌,
끌어오기.
끌, 땅.
아, 대가리.
뭐야, 뭐야, 뭐야! 대박!
아, 왔다.
이거 나왔죠?
와, 이거 진짜, 진짜 신인 왔어.
자, 이거. 어.
이거 끝났지?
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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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눌러야지, 눌러야지.
2대 0이 될 것인가? 과연.
아, 오, 예, 아자, 아자.
아. 자, 화이팅, 화이팅.
오빠, 두 개 뽑을 수 있지?
어, 아야, 아야. 네, 좋습니다. 우리 하이파이브가 안 잊혀지겠어.
혹시 오늘 오전에 연습하신 거 아니야?
아니, 아까부터 계속 연습 중이었나 봐요.
피피. 어.
끝났습니다, 이제.
아, 자.
자.
일단 2대 0.
마지막이야?
노란색, 노란색
자.
어, 노랑, 노랑 띠띠.
키티. 요거는 노란색 같은데?
아, 그러네.
자, 그러면
마지막이야?
두 바퀴 돌아야 돼.
아, 두 바퀴 도는 거야?
아, 이게, 이게 있고.
아, 아, 만 원씩이니까.
그렇지. 자, 가봅시다.
자, 어깨가 무겁겠는데?
그러면, 그렇지.
아, 나랑 똑같은 거?
자, 일단은, 어,
5초. 아니네.
아, 오, 이거, 이거 보고, 어, 진짜.
시간이 짧네. 맞아, 맞아.
그러면 이걸 해야 돼.
아, 하던 거 해?
이거를,
근데 그 생각보다 쉽지 않아.
리본을 이용하죠. 리본. 하자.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잡힌 거 아니야?
쉽지 않네요. 일단 1점이라도 따야 되잖아.
1점 중요하다.
아,
이렇게 하다가 랜덤 터질 수도 있겠는데?
아, 랜덤도 실력입니다.
어, 랜덤이 언제 터질까?
잡아! 지금!
어, 세 번 남았어.
어, 자, 이제, 얼굴을,
근데 얘는 코가 뭐가 묻어있다?
예?
어.
안 묻었네.
그림자야?
어, 살짝 뒤집어.
어, 가나요?
뒤집어!
와, 오빠.
자,
올라갔다.
이거 두 번 안에 끝내야 돼.
이제, 이게 떨어지면 이제,
떨어지면 끝나는 거야.
그러면, 아, 떨어질 것 같은데.
나도 왠지 떨어질 것 같아.
떨어질. 이 집게가 밑으로 내려, 내릴, 아,
끝났나?
올라가.
아직 한 번의 기회가.
오! 오!
뒤집, 예.
와, 하이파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예, 예. 와.
어, 아직
결국
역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었어.
아직. 자, 그러면
야구는 9회 말 투아웃이 시작이라고 했어요.
네. <laughs> 지금 마치 9회 말 투아웃.
자, 랜덤.
여기서 랜덤 터지나?
여기서 랜덤이 터진다면
랜덤.
아, 랜덤은 없었다.
아, 일단 어,
이제 후반전이야?
한 바퀴 더, 더, 더 돌아야죠.
네, 한번.
얘 이거 뭐야?
묻었 뭐가 묻었다.
아, 콧물, 콧물.
이거 바꿔달라고.
이따 바꿔?
네.
패션인가요?
자, 일단은
자, 이제 전반전 끝나고 후반전이야.
2대 1입니다.
근데
네.
자,
어 근데 진짜 뽑을 게 없는데 이거.
이제 경기는 후반전으로.
이제 기술로 뽑으셔야 돼요.
자, 긴장합니다.
자 긴장이 너무 되지만
어, 막 잡, 어,
근데 이거 랜덤 터질 때 됐지?
랜덤이 있으려나?
없나?
자, 이제 다들 집중하셨어.
맞아, 초집중이야. 말도 없어, 이제.
어, 어,
오, 뭐야, 뭐야.
아 놔버렸다.
아,
어 근데 오히려 좋아.
이거 될 것 같은데?
인형은 못 잡아도 택 있는 부분을 잡으면은 돼요.
어, 책 부분을, 자, 시간이 좀 빨라요. 5, 4, 3, 2, 5, 댓거리, 아,
4초.
어, 어.
어, 이거 뭐야? 렉 걸렸어. 어, 이거
습,
어 끌고
끌고 가.
아,
저에겐 아직 세 번의 기회가 남았어요.
마치 그거 같았어.
아까랑 비슷한 상황.
왠지 올라탈 것 같지 않아?
뒤집기 가나요, 뒤집기?
어, 어, 아까처럼 뒤집기.
뒤집기를 가고 노리고 있습니다.
될 것 같은데요.
어, 아
아, 흘러내렸어.
키티가 어렵게 만들었어요 상황을.
택을 잡을 수 있어요.
코치님 등장.
자 빠졌습니다.
살짝 들어서, 아, 자, 마지막 한번.
자 마지막 한 번만
자, 이제 준비하세요.
아, 내 차례야?
어,
오빠가 들고 있어?
다시 한 번 도전.
마지막!
아 이렇게 안타깝게 랜덤은 저에게 안
아, 자,
아까 이제 랜덤 될 때 안 됐나?
터졌네요.
자, 이제 랜덤을 돌리자. 우리는 이걸로 가보자.
예?
아, 예.
어, 내 다음 타자 신부님이야.
아니야, 너가 여섯 판 안에 뽑으면 돼.
아, 여섯 판 안에.
머리, 머리 해도 되고, 어, 집게가 머리인데.
머리? 근데 얘 머리가 너무 큰데?
오, 잘 잡았어요.
잘 들어갔어요.
어, 잘 잡았어요.
어, 느낌이 랜덤 같지 않아? 꽉 잡는데?
빵 놓쳐?
아, 아니네.
어,
이제 랜덤 싸움인가요?
다들 랜덤만 기다리고 있어.
제발, 제발 랜덤 터져라.
실력으로 뽑아야 되는데 랜덤 싸움.
응.
계속 얘를 노려?
머리도 되고 몸도 되고. 어, 일단 잡기는 잘 잡는다.
가자고.
그러면 그러면 펌프 귀에 쏙 넣어봐 집게를.
그러면 펌프
귀, 귀.
여기 시간이 짧아서
귀에 집게 한 개를.
근데 여기가 주제가 시간이 짧아서 조금 어려워요.
넣어줄까? 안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저기, 저기 저렇게. 귀- 아, 야, 너 누르면 안 돼, 누르면 안 돼.
와, 야, 대단한데?
왜?
어.
대단한데?
누르면 왜 안 돼?
가자!
아, 누르는 거 아니야?
아, 안 되지, 누르면. 귀에 날라가지, 어.
아, 그래? 아, 귀에가 날라가?
자, 다시 도전.
계속 귀에 꽂으려고 해?
아니, 몸 잡아봐.
목?
뒤집기.
어, 3초에 안 될 것 같아.
어, 오케이, 오케이.
귀를 노릴게. 어, 귀! 아,
아, 맞아.
자, 빠졌죠?
빠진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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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귀! 아, 뽕피는 안 되나 봐.
자, 마지막.
마지막이야? 그래, 마지막, 마지막도 귀로 가자, 그냥.
어, 이거 못 뽑으면 우리가
아니지. 일단 자주, 자주.
아, 얘는 귀 안 들어간다. 이 아래만?
들어갔어.
하나? 아, 끝났습니다.
자, 아니, 한 번 더 남았어.
어, 남았어? 뭐야?
자, 이제 하고 싶은 거.
마지막까지. 하고 싶은 거?
해보자, 이거.
하고 싶은 거 해.
방향을 바꿔보고 싶어.
3초, 2초.
어, 집게 발바꾸기는 매니아만 할 수 있는 건데.
고수 초고수 아닙니까?
어, 하나요?
이거 랜덤인가요?
아, 끝났습니다.
아, 네.
아, 마지막.
어떻게 이거 제가 제가 해서 뽑아
자, 이제
끝난 거 아니야?
이긴 건데.
마지막 남성부 하고 끝.
네.
예.
아, 오빠 아직 남았구나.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아, 모른다.
뭘 뽑을까요?
갖다 놓을 게 없어서.
자, 여기서 이제 하나를 뽑으면 <laughs> 고급
어, 와리 갑니다.
하트 잡고
기술이에요. 어려.
아,
어.
너무 무리 무리가 있었어요.
너무, 너무 멀어요.
어.
무게가 또 키티를 뽑아내나요?
오, 잘, 잘 들어갔는데요. 아래, 아.
아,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아,
여기서 이제 하나가 나오면 저희는 졌습니다.
하나 나오면 이제 끝난 거 아니야?
어, 우리는 쐐기골. 과연?
어?
오, 살짝 나왔어요.
얘는 랜덤이 없나 봐.
아, 이것도 되네?
자, 몸을.
제가 가지고 가겠습니다.
어, 기회를, 어, 오고
가지고 갖다 놓으시면 안 됩니다.
오고 있어.
있어요.
한 판 남았는데?
한 판 남았, 한 판 남았다고요? 왜 이렇게 빨리 끝났지?
와리를 하면 시간이 금방 가요.
아,
자, 그러면, 아, 어, 기회.
랜덤. 아, 어, 한 번 더 남았어요.
네, 기회를 주실, 주실 것 같은데.
오빠,
아니, 올려놓으면 안 돼요.
끝내야 돼.
치마에 걸렸어, 치마에.
치마의 사, 아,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아, 마지막.
자, 마지막 말림의 도전.
과연 동점이 될지.
오빠, 열심히 해야 돼.
그렇지.
너무 앞서 나가고 있어서 너무 긴장이 되네요.
자, 이제.
이거 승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진짜 모르겠는데.
자, 마지막.
오빠, 신중해야 돼.
그렇지. 일단은, 일단은,
무조건 무승부를 만들어야 돼.
끌어. 아.
아,
얘가 무거워.
공간에 걸렸어요.
자, 될 만한 거.
제가 일부러 저기다 놨어요.
쉴드 공격. 다른 걸 노릴 수 없.
오빠도 뽐뿌 노릴 거야?
나 펌프로 가야겠다, 펌프.
근데 박힌 거 같지 않아?
몸통. 아, 아, 이게 모양만. 아니야.
다시 크로민?
그러면, 그러면.
제일 가능성이 있어?
살짝만 끌고 와준다면. 랜덤.
와. 아, 랜덤 없습니다.
아, 랜덤. 아이, 뭘 해야 되지? 갈 곳을 잃었다. 당겨! 아,
오, 두 번 남았어.
그러면, 자, 뭐 다, 다 건드려보죠.
아, 하나씩 다 건드려 보는 거야?
하나씩. 어. 잡아서.
오, 잘 잡았다.
그러죠.
어,
이게 랜덤이야? 뭐야, 뭐야?
아.
와, 한 번
이제 한 번 남았어요,
한번
남았어.
한 번.
남았어.
끝났다.
랜덤인 줄 알았다.
자, 그러면,
한 번 남았어.
안경에 걸렸나 봐, 아까.
아, 택거리.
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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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
아, 택이라서 노리는 거야?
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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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
5초, 4초, 3초, 1초.
시간. 안 돼.
아, 끝났습니다.
아. 택을, 아.
와.
자.
어, 이렇게 되면 승부는
자.
1대1이네요, 결과요.
1대1이야. 사이좋게.
어.
1대1. 1탄 1대 0, 2탄 무승부, 3탄.
자. 1, 1대2로 이렇게 졌습니다.
그럼 최종 결과는 무승부입니다.
자, 최종 스코어는 네, 무승부입니다.
와, 와, 얘가 마지막에 나오는 줄 알았잖아.
자, 그렇지. 승부의, 아, 승부, 승부를 보기에는 좀 짧았다. 그러면, 어, 다음에도 한번, 네,
짧았다. 다음 기회에.
다음 기회에.
만나서
아, 너무 명승부를 펼쳐서
엄청난 명승부야.
또 재밌는,
저희는 연습을 엄청 해야 될 것 같아요.
또 재밌는 경기로, 어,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인사 한번.
인사, 다 같이 인사할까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다음에 또 봐요.
바이바이.
재밌었어요.
즐거웠어요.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